여기는 박물관도 엄청 멋있는 거 많아.
여기는
서울에서 살래.
<laughs>
미국 안 가도 돼?
네.
여보야, 주영이 촬영한다고 벌써 저기 앉아있어. 주영아, 날씨 좋아서 우리 밖에 나갈 거야. 오, 지금 촬영하자고요?
응.
아니야, 근데 밖에 나가서 할 건데. 그치, 주한아?
밥 먹고 갈 거예요?
아니에요. 아침에 나갈 거예요.
뭐 하고 나가?
엄마 옷 준비하고 저거 음원 준비하고 나갈 거야. 주한아, 김밥 어때?
오! 그리고
하연아, 김밥 어때?
좋아!
좋아!
좋아하다니까, 좋아하다니까.
<laughs> 와, 초록초록해졌다. 아니, 갈색이었잖아. 우리 촬영할 때까지만 해도. 아유, 우리 주영이.
그럼 오빠 저기 앉아. 저 지저분한
아이, 예뻐라. 하연이는 주한이를 풀어줄 수 있고 주한이는 하연이를 풀어줄 수 있는 거야. 간다! <laughs> 잡으러 간다. 움직이면 안 돼. 타임한 사람은.
계속 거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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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무궁 피었습니다.
귀여워.
뭐 하시려고요?
갑자기 연주해달래.
뭐야?
저 이거
유튜브 나와.
유튜브.
우리 유튜브 나오는 거야?
와, 갑자기 이런 예전에도 없던.
네. 박수.
무슨 노래? 뭐 좋아해? 고은이? 고은이가 좋아하는 거 해줘야지.
와, 아기장어 알아?
아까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시작.
오, 잘하는데. 우리 불러야지. 바로 잘하네요.
아, 귀여워.
어떻게 반응이 될지 모르겠다.
너무 귀엽다.
춘천대.
와,
소리가 안 나네. 귀여워. 세게 튕겨줘. 조금 더. 이렇게.
저거 뭐야?
우와.
어잉?
최고. 완전 잘하는데. <laughs> 음악 시킬 생각 없니?
5%예요.
엄마.
에? 지금 100%요. 물 챙겼어? 물병 2개씩 챙기게 주원아?
네.
왜?
아, 저는 서울 갈 때 오래 가잖아요.
휴게소 오니까 좋아? 놀아, 뛰어놀아도 되겠다, 여기서. 와, 벤치도 있고야, 예쁘다. 이야. 여기서 뭐 먹으면 되겠다, 앉아가지고.
아!
자.
맛있겠다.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우와.
오.
아빠 먼저.
그다음 나.
감사해요.
그다음 나.
주영아, 맛있어요? 주영아, 맛있어? <laughs> 맛있지? 안녕. 경복궁에 왔네요. 안녕 해줘. 안녕. <laughs> 나 여기 처음 와봐. 주영아, 뭐 하세요? 개미가 가. 주영 간다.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와. 축하해요. 축하해요.
애들 간다. 아빠 들어가세요.
아, 이런.
빨리 들어가! 그러다가 문이 닫혀!
오늘 어땠어요?
와, 대박이에요, 대박. 미국 안 가도 되겠는데?
미국 갈 필요가 없죠.
미국 안 가도 되겠어.
축하해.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로 선생님이 생겼네. 우리 여보.
바로 여기서 집 되는 대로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달고나 보여주세요. 아뜨. <laughs> 아뜨. <laughs> 깨졌어. 이제 우리 주차한 차 타러 가야지.
엄청 성실한 모습 보여줘야겠다.
자기 원래 성실해. 원래 성실해.
<laughs> 네?
하던 대로만 해. 괜히 긴장해서 어색하게 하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만 하면 자기는 분명히 자기를 인정받을 수밖에 없어. 자기는 제1의 수제자가 될 거야. <laughs> 오늘 어떤 날이에요?
아, 할머니 생일인데 케이크를 안 먹어.
<laughs> 오늘 할머니 생일이야? 아니야, 아빠 여기 공방에서 받아준 날이잖아.
할머니 생일도 너무 기쁘고 아빠 공방에서 선생님 생긴 일도 너무 기쁘고 엄마 아빠가 주말마다 너희들 데리고 박물관 같은 데 구경 갈 수도 있는데?
이제 우리 열로. 그치?
그치 여보? 이제 얘 아기 때하고 다니면 뭐 힘들지도 않아.
응.
여기는 박물관도 엄청 멋있는 거 많아.
여기는
그러면은 서울에서 살래.
<laughs>
미국 안 가도 돼?
네.
<laughs>
너희들 미국 안 가면 할머니 할아버지랑도 안 헤어져도 되고.
맞아.
우리 여기 있을래요. 친할머니는요?
친할머니네도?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농부와 첼리스트 미국가요입니다.
<laughs> 일단 영상 서론에 나와서 뭔가 하셨겠지요. 아마 눈치채셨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미국을 안 갑니다.
안 갑니다.
예, 안 갑니다. 이게 웬 반전인가 하실 텐데요. 신랑이 우리나라 최고의 공방에서 배우게 됐어요.
예, 스승님이 생겼습니다.
네.
축하해주세요. 잘 됐죠?
지금 또 저희 아버님께서도 정말 우려가 많으셨고 여러모로 정말 걱정을 많이 하셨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한국에서도 배울 수 있는 곳이 생겨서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그것도 정말 제일 가는 훌륭하신 선생님께 제자로 받아달라고 저희 신랑이 정말 매달렸거든요.
생겼습니다. 무릎까지 꿇었습니다.
네, 진짜. 네, 선생님께서 제자로 받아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서 저희 서울에 있는 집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물론 저희는 서울에서만 살지 않고 이곳에도 일이 많기 때문에 계속 주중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하고 일하고 공부하고 일하고 계속 그렇게 지낼 예정입니다. 채널명을 바꿔야 될 것 같아. <laughs>
채널명을 이제 서울가유.
네, 농부와 첼리스트 서울가유로 아마 조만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개명하겠습니다.
네, 네.
채널명. <laughs>
너무 반가운 거는 저희가 오늘 집 알아보러 갔는데 옆에 주민분이 계셔서 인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몇 마디 나누다가 혹시 인간극장 <laughs> 나오신 분이냐고, 예, 바로 알아보시더라고요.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많이들 알아보세요. 경복궁에서도 그냥 걷고 있는데 알아보시고 <laughs> 잘 보셨다고.
<laughs>
<laughs> 네, 진짜.
쑥스럽게도.
네, 저희 정말 요새 콩도 심고 신랑 혼자 거의 다 혼자 농사에서 많이 탔어요. 좀 새까맣게 타기도 하고.
햇빛이 너무 강력하더라고요.
네, 요새 햇빛도 세고 그래서 그러면서 또 집 알아보고, 네, 또 서울 갈 준비도 하고, 네, 여러 가지로 바빴는데 이렇게 또 기쁘게 소식 전해드려서 너무 저희도 감사합니다. 서울 생활 적응기도 지켜봐 주세요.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럼 다음에 봬요. 바이바이.